쏠쏠TV.
안녕하세요. 장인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심 한가운데 고물상이 있다면 이런 제목입니다. 여러분들 뭐 요즘은 이제 전에 비해서는 많이 없어졌지만 아직도 그래도 가끔씩 보이죠. 저희가 이제 사무실에 있는 그 용산에도 고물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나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 동네 땅값이 막 평당 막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막 이렇게 하는데요. 그 고물상이 뭐 한 뭐 팔십 평, 백 평 막 이렇게 커요. 그런데 야, 이런데 고물상을 해? 땅값만 해도 말이죠. 평당 사천만 원에 팔십 평이면 얼마입니까? 삼십이억인데요. 이 사람이 그렇다고 뭐 남의 그 땅에다가 거기다가 그 세를 주고 있을 것 같지도 않고요. 땅 주인이 자수할 것도 아닌데. 저는 그 참 이상하다고 생각을 이제 많이 하고 여러분들 많은 이상, 이상하게 생각하죠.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지나가다 보면은 그곳이 계속 고물상으로 있는 경우는 거의 없고 공사를 해요. 이제 누군가에게 땅을 팔았는지 아니면 원래 땅 주인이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는 그 고물상이 있던 자리에 아주 뭐 기가 막힌 새로운 그 최신식 건물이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만약에 고물상이 있었던 것을 원래 몰랐던 사람이라면 그 건물을 봤을 때 그 이전에 거기에 고물상이 있었다는 건 모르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부동산에는 그 최유효 이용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명동 한복판에 화장실이 있다 그러면 그 화장실은 언젠가는 없어지고 거기에 아주 멋진 건물이 탄생할 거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런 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곳에 고물상이 있다 그러면 그 고물상은 잠시 있는 거지 영원히 있는 게 아니죠. 부동산은 그 땅에 맞는 최유효 이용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명동, 명동 한복판의 화장실, 강남 테헤란로에 고물상이 있다고 해서, 있다고 해서 그 땅값이 싸구려는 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런 곳의 땅값은 건물값과 부가가치값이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좀 싼 거죠. 만약에 거기 건물이 새로 지었으면 건물의 새로운 그 건물값하고 그리고 그 건물을 지어놓은 그 부가가치까지 올라서 굉장히 비싸겠죠. 그런데 그, 그런 곳의 땅은 이제 우리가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좀 싸긴 하죠. 건물이 새로 들어있는 것보다는. 하지만 창의성에 따라서 훨씬 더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땅을 찾고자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무조건 명동 한복판의 화장실 또는 용산 한복판에 고물상이 있다 그러면 그 땅은 무조건 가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건물을 보지 말고 땅을 보시고요. 거기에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그림을 그려서 내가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다 그러면 그 땅은 굉장히 값어치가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부동산 투자를 이제 하셔야 돼요. 자, 서울 도심의 땅값은 절대 떨어질 수 없습니다. 숨 쉴수록 오르는 거예요. 집값 떨어질, 떨어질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서울의 도심 땅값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절대로 부족하죠.
왜? 우리가 땅을 새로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공유수면을 매립해가지고 바닷가 근처에 있는 땅을 하나 새로 만들 수 있지만 서울 도심에 어떻게 땅을 만들어요? 그렇지만 아파트나 빌라는 계속 지어낼 수 있거든요. 만약에 못 짓게 되면은 뭐 개발 제한 구역 그린벨트를 풀기도 하고 또 용적률을 막 올려버리면 돼요. 층수도 높이고. 그럼 공급강이 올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정부에서 계속 수도권 쪽에 택지 개발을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땅을 새로 만들어낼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 땅값이 가치가 있느냐? 서울 도심에 나대지. 건물이 아예 없고 땅만 있는 거죠. 또는 건물이 오래된 단독이랑 다가오실 때 건물값은 없기 때문에 건물 철거하고 나중에 새로 지으면 되기 때문에요. 네, 그런 근린생활시설 같은 경우. 우리가 그 그냥 아파트를 사는 것보다는 재개발, 재건축 그 예정구역에 있는 부동산을 사는 게 더 투자가 좀 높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도 결국 우리가 대지 지분을 사는 거죠. 건물은 어차피 나중에 다 철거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땅을 출자를 해서 조합원으로서 거기에 우리가 아파트를 지으면 그 이익금을 우리가 쉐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땅 투자입니다. 그럼 어떤 지역에 그런 그 낡고 불량한 그런 건물들이 많은 곳이 있느냐? 이제 그런 곳에 투자를 하시라 그랬잖아요. 언젠가는 아까도 말했지만 도심 한가운데 고물상이 있다면 그 고물상은 철거되고 멋진 새 건물이 지어지고 또 노후불량 지역은 계속 노후불량 지역으로 가는 게 아니죠. 거기에 언젠가는 다시 개발해서 도시 미관을 발전시키고 그리고 주거 환경을 안정시키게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용산의 앞, 앞문, 한강로 일대는 이미 개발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찬스가 많이 이제 없어져 있다. 그래서 용산 뒷문 일대 노후 불량 밀집 지역을 제가 찾아봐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또 신천역과 이대역 일대도 재개발에서 빠져 있지만 앞으로 재개발을 해야 되는 노후 불량 밀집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또 충정로 일대에도 많죠. 아현동이라든가 중림동 같은 그런 노후 불량 지역들도 이대로 방치하면 최유효 이용의 원칙에 위배되기 때문에 언젠가는 개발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상계동, 장위동, 옥수동, 용산 한강로 일대 노후불량 밀집 지역은 결국 다 재개발되고 있어요. 노량진 같은데. 하지만 이런 곳에도 아직은 개발에서 빠져 있거나 아직은 노후불량이 좀 덜 돼 있다 이래가지고 지금 현재는 아직은 개발이 아니지만 이제 뭐 한 오 년, 십 년 지나면 계속 이렇게 방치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그런 것은 다시 누군가에 의해서 개발을 하고 또 주민들도 살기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은 개발되기 때문에 미리 선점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 여러분들 그 아파트, 새 아파트 너무 좋아하시는데 새 아파트라는 게 당첨되지 않는 한은 나한테 그렇게 기회가 별로 없어요. 왜? 당첨된 사람들이 또 높은 피를 붙여서 팔아버리거든요. 그럼 내가 피를 주고 샀기 때문에 다시 그 피를 주고 산 금액에서 또 올라야 되는데 부동산 경기라는 게 항상 호황일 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부동산 경기가 호황이면요, 언젠간 다시 불황으로 가는 겁니다. 또 불황이 또 계속 또 평생 이어지지 않아요. 다시 또 불황으로 가면 다시 또 경기가 또 좋아지면서 호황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 아파트에 투자를 해가지고는 그렇게 큰 재미를 못 보는 겁니다. 오히려 그거보다는 오래된 아파트 또는 오래된 그런 노후불량한 지역의 빌라들 이런 걸 투자해서 나중에 오 년 내지 십 년 지나서 미래 가치를 보는 그런 투자가 훨씬 더 투자 가치가 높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도심 한가운데의 고물상, 즉 서울 도심의 노후불량한 지역만 찾아다니면서 투자하는 그런 눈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냥 그냥 뭐 아파트 찾는다고 막 강남이나 용산의 아파트 비싸니까 막 수도권 또 서울 변두리로 가는데 그런 곳은 공급도 과잉될 수 있고 또 부동산 경기가 불황이면 치명적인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서울 도시는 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은 여러분들이 좀 자제를 해야 됩니다. 자, 이건 이제 재미난 그 활용 예인데요. 요 맨 왼쪽에 조그만 사진 있죠? 요거는 뚝섬역에 그 옛날 세차장하고 고물상이 있었던 곳인데 이게 탤런트 K씨가, 이름만 대면 아주 유명하죠. 그 부부가 다 탤런트인데 그 탤런트 K씨가 이거를 샀다 그러죠. 수십억을 주고 샀다, 샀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상당히 그때 의아하게 생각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저 사람 돈도 많은데 저렇게 후진 건물을 샀냐 막 이랬죠. 근데 저는 아, 이분이 부동산 투자를 상당히 잘 아시는 분이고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왜? 이분은 건물을 산 게 아니라 땅을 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 삼, 사 년 갖고 계시다가 작년에 공사를 싹 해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멋진 근린생활시설로 바꾸고요. 그리고 세차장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지금 또 월세를 받고 계신데 이게 옛날에 땅 샀을 때보다 이 건물을 지어놓은 그 값이 건물을 지을 때 들어간 공사비를 빼고도요. 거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부가가치가 올랐다는 거예요. 이 땅을 그냥 사가지고 이 땅을 그대로 가져가, 가져가고 있었으면 얼마나 많이 올랐겠어요. 하지만 이거를 가지고 부가가치를 높인 거죠. 건물을 지어서. 아까 말했지만 도심 한가운데 있는 고물상을 사가지고 그거를 헐고 새로 건물을 지은 거예요. 즉 땅을 산 거죠. 이 탤런트가 이렇게 지금 건물을 새로 지었는데 이걸 팔려면 얼마나 팔겠어요? 굉장히 비싸지 않겠어요? 건물값하고 부가가치까지 다 파, 받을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거보다는 차라리 왼쪽에 있는 이런 거 허름하고 낡고 허름한 건물이 있는 땅을 사는 게 좋다는 거죠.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제가 친하게 지내는 우리 출판사장님이 매일 밥 먹으러 갈 때마다 야, 어떻게 여기에 고물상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셨다면서요. 하면서 또 어 이제 저하고 친하니까 맞아. 이게 아까 그 우리 그 장인석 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도심 한가운데 고물상이구나. 그럼 이거 누군가가 분명히 이 땅을 사서 나중에 개발하겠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 가보니까 공사를 하고 있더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한 일, 이 년 지나니까 이렇게 최신식 건물이 들어서 있다는 거예요. 이곳이 과거에 불과 이, 삼 년 전에 여기 고물상이 있었다는 걸 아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 모르죠. 그럼 여러분들 이 새 건물을 사시겠어요? 아니죠. 이제는 바로 그 전에 있던 고물상이 있을 때 그런 상태에서 사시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투자 가치를 올릴 수 있고 극대화시키는 방법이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에 꼭 배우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